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 연구이 팀장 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S&K폴리텍입니다. S&K폴리텍. 오늘 또 뭐, 예, 거래량이 또 오늘 강하게 이제 급증을 하면서 장대양봉으로 해서 상한가로 진입을 했어요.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업황을 보면은 뭐 업력, 업은 이제 휴대폰이나 엘시디 제품 등의 충격 흡수용 부품 소재 작용하고 이제 적용되는 고밀도 폴리우레탄 폼시트, 폴리우레탄 폼시트를 생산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일단은 뭐 고경도 폴리우레탄 폼 제조하는 그런 소규모 업체 인수해서 뭐 설립한 자회사들도 있고, 일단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, 어, 보면은 사실은 그게 소재들이 주로 이제 일본 제품이나 그렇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 부각되지 않았던 마지막, 마지막 그 소재 관련 국산화, 어, 국산화 관련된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, 어, 일본하고의 어떤 무역 갈등이 지-, 지금 이제 조금 잠잠해지긴 했지만 아직도 계속 지금 유지가 되는 상황이고, 정부에서는 계속해서 소재나 부품, 장비에 관련해서 국산화를 계속 시도를 하고 또 육성책을 펴고 내년 그 예산안을 또 봤을 때도 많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면은 일 차적으로 많이 알려진 소재 관련된 회사들이 일 차적으로 올랐고, 그 다음 이제, 어, 조금 간접적으로 있는, 어, 그런 회사들이 올라왔고요. 지금은 이제 알려지지 않았던 그런, 아니면 혹은 국산화 가능성, 개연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로 해서 지금 종목 찾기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, 어, 가볍게 움직였던 이유가 보시면은, 어, 시가총액 천억이 안 됩니다. 팔백육십팔억 정도고, 이제 올라와서 순이익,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피이알이 열 배, 이제 상승해서 이 정도로 올라왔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저평가 되어 있었고, 아니면 이제 할인 거래가 되어 있었는데 어떤 그런 이슈들, 국산화 이슈들 때문에 정상 가격 쪽으로 이제 올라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뭐, 어, 주봉, 월봉, 일봉을 보셔도 전고점을 다 돌파를 해버렸습니다. 주봉을 보셔도 지금 뭐 육천칠백 원 중반 정도, 육천칠백 원대가 고점이었는데 다 돌파를 했고요. 이제 거의 이제 새로운 가격대에 진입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면 이런 모습들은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또 상승 여력이 있다, 이렇게 좀 보이시, 보면 될 것 같고요.
어, 피이알 얼마를 줄지가 조금 의문인데 한 열세 배 정도 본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upside는 있긴 해요. 다만 그 정도 줄지는 프리미엄을 줄지는, 어, 회사, 어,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하지만 일단은 지금 국산화 관련돼서 조금 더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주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좀 더 upside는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손절 라인은 일단은 눌림목을 줘서 육천 원 중반 아니면 육천 원 후반까지 오면 아주 좋은 적절한 매수 타이밍인데, 일단은 주지 않을 경우에도 칠천 원을, 어, 좀 손절가로 잡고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